그러지! 아, 드래곤볼 모았다. 뒤졌다. 드래곤볼 모았습니다. 19성 3개. 3개 중에 하나만 20개 가자. 20성 가자. 간다. 모자부터 갑니다. 제발 무조건 떠야 됩니다. 20성 도전. 19성 드래곤볼 파워 에너지 파!
팡이요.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급발진 삼형제 모자, 숄더, 신발. 총 이거 다 22성이었는데 이거를 이제 놀금혼이 출시를 하기 때문에 요거를 22성을 복구를 해야 됩니다. 일단 1130억 준비를 했고요.
돈내마개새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만약에 3개 다 300억 컷 안에 간다. 그러면 시청자분들께 100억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파방을 왜 하냐면 물량이 없어가지고 터지면 큰일 나요. 오! 야! 좆됐다. 왔다 왔다 왔다. 와, 형님 제발. 와, 20성 빨리 왔다. 제발 형님. 아, 씨발 진짜 개새끼 진짜. 20성 3개 띄워놓고 하나씩 해보자고? 그럴까? 여러분 20성까지만 일단 만들까? 그런 다음에 다 해볼까? 좀 색다른 방법으로 어차피 3개 다 복구를 해야 되는데, 아, 뭔가 괜찮은 것 같네. 일단 20성 해가지고 연달아 한번 해보자. 그게 맞을 것 같아. 여러분, 나 내 이미지 바꾸기로 했어요.
추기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유튜브 이미지? 그 빨간 니트의 그 캐릭터. 그게 옛날부터 쓰던 건데 한 6년 전부터. 근데 너무 오래 쓰기도 했고 퀄리티를 더 올리고 싶다고 회사에서 말을 해가지고 바꿔주신대.
추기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굿즈도 만들어주신대요. 굿즈 나랑 똑같으면 사줄 거야? 거북이면 산다고? 불편하네. 몇 개 들어가는데?
강동원 잘 모르는데 진짜 닮았나 해서 찾아봤더니 시간만 버렸네. 얘 강동원 닮았다는 사람 눈이 애 달렸냐.
속상하네요, 방금 쏘신 분. 팡이 이거 강화 왜 한 거? 전부 다 22성이었는데 내가 끼는 것들인데 급발진했어요.
파이님 글자님하고 결혼하시면 좋겠어요.
<laughs>
그럼 부인이 현질하는 것도 이해주는 부분도 문제없잖아요.
뭔 개소리야. 저는 나중에 결혼을 하게 된다면 와이프가 현질 좀 줄여라 그러면 줄일 거예요. 와이프가 24성 맛만 보자 그러면은 이혼해야지. 팡이 형, 방탄소년단 진님이 24성 합방하자 그러면 할 거냐고요?
떠닝흥카자쿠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당연히 해야죠.
와이프가 무기 23성 달면 그날은 팡이 2세가 나오는 날인가요?
여러분 바로 월클 되는 거야, 월클.
진짜 안가네. 파이님 제 기운 받아가세요.
고맙습니다. 파괴의 기운님. 닉네임 좀 바꿔주세요. 성공의 기운으로.
오! 야, 전부 다 15성 됐다, 얘들아. 자, 새로운 방식대로 갑니다. 자, 이제 3개 다 16성 만듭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뭔가 될 것 같아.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3개 다 16이에요. 자, 17 갑니다. 모자 다 16. 아, 씨발! 개색. 17. 오케이. 아케인 17, 17. 자, 이제 모자 17성 만듭니다. 확률을 존중을 하는 거지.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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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전부 다 17성입니다. 자, 기가 막힌다, 진짜. 자, 모자 갑니다. 자, 한 번 누르고요. 18성 되면은 스탑이고, 만약 실패하면 두 번 더 눌러요.
한 개만 터지면 서운하니까 세 개 다 터트리나요?
한 개만 터지면 서운하니까 세 개 다 터뜨리나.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씨발, 개새끼 뒤질래? 아, 씨발, 진짜. 아, 존나 견장 개새끼. 다시 가자. 이번 거는 19성 가기를. 야, 방탄소년단 캠 켜라. 피땀 눈물. 아, 죄송합니다. 제발! 아! 19성 3개. 족됐다. 난 셋 중에 하나는 무조건 20성이지. 드래곤볼 모았다. 쉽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은 오히려 당신에게 있어 좋지 않은 결과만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꼼꼼하고 신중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정보를 모으세요. 시작 도전에 지쳐버릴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도전을 해보십시오. 도전이 성공으로 이어지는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20성 도전. 실패하면 두 번 더 누를 거예요. 스타캐치 찬스 때문에. 오! 견장. 일단 도전을 해라. 네이버 운세. 오! 신발! 오케이, 오케이. 두 번 더 누르고. 20성 2개 게이득. 오! 자, 이제 신발을 20성을 띄워야 됩니다. 팡이님 혹시 업적 중에 스타포스로 메소 1조 깨셨나요? 3조 있었어도 깼을걸? 아, 씨바. 형 애초에 급발진 안 했으면 이 돈 다 굳었잖아. 그니까. 주은 2만 개 미션? 안 할게. 오! 야, 20성 3개 왔다. 야, 드래곤볼 모았다, 씨바. 자, 일단 21성 3개 만들고 원기옥 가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모자. 제발.
Nope.
실패. 다음 견장 갑니다. 진짜 터지지 않으면 돼.
사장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펑펑하지 마세요. 그렇지. 자, 모자.
그렇지! 신발! 형님, 드래곤볼 모았습니다. 21성 3개. 와! 가자, 21성 3개 가자. 와! 21성 3개!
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유마탄 10개 고맙습니다. 모자부터.
여러분 서울우유 많이 사랑해주세요.
제발!
잘되면 퀵뷰 좀.
아, 실패. 견장 갑니다. 제발! 아, 진짜. 신발. 아, 제발, 제발. 마지막 한 번이다. 아, 신발 22성 일단은 성공! Let's go, 저런 let's go, 방이구나. 아, 일단 신발 급발진 삼형제 중에 신발 하나 완성. 자, 견장 갑니다. 그렇지! 모자 갑니다. 아, 인생님 우리 2개 감사합니다. 3개 2개 고맙습니다. 그렇지! 21성 2개! <laughs> 자, 모자 22성 갑니다. 3, 2, 1. 하, 일단 제일 싼 거 터졌고요. 견장 갑니다. 요것만 성공하면 진짜 아케인.
Nope.
와, 씨. 자, 모자 살립니다. 오늘 드래곤볼 컨셉이다. 야, 근데 이 방법 좋은 거 같지 않아? 진짜 괜찮은데? 진짜 뭔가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나쁘지 않아요, 진짜.
저 파이님 후임 김상병인데 사격할 때마다 쩌러레치고 하시던 형님의 모습이 그립습니다.
한 발 쏘고, 씨. 저럴레스 쿠팡이 클라스. <laughs> 야, 이씨, 옆에서 싸우지 마지, 임마. 바로 전역 시켜줄 듯. <laughs> 스시 형님이 바로 전역 시켜줄 듯. 진짜 바로 전역 시켜줄 것 같은데. 씨빠, 진짜로! 재물? 야! 형님. 아, 씨발 새끼, 진짜. 팡이 형 바지도 같이 하는 게 어때요? 바지? 아, 맞네. 바지도 해야 되네? 15성 좋아요. 18성만 가면 돼. 16! 17! 와, 18성! 레전드. 전부 다 18 만들었다. 자, 일단 모자 19성. 셋 중에 하나는 19성 무조건 갑니다.
Nope. Nope.
한 개는
파민지감
Nope.
올라? 이거 한 번도 안 올라간 거, 이거 실패한 적이 없었는데? 첫 실패네. 자, 모자 18.
형 셋이 22 성세계 갖고 있는 꿈 꿨어.
그런 꿈 꾸지 마세요. 꿈은 반대입니다. 아이씨 개새끼가 이씨. 아, 욕 나와. 아, 욕 나와, 욕 나와 진짜로.
근데 이건 드래곤볼을 모으는 거야 부수는 거야? 드래곤볼이 아니라 이누야샤 아니야.
이누야샤 드림 누구야? 오! 느낌 왔다. 그러지. 아, 드래곤볼 모았다. 뒤졌다. 드래곤볼 모았습니다. 19성 3개. 3개 중에 하나만 20개 가자. 20성 가자. 간다. 모자부터 갑니다. 제발 무조건 떠야 됩니다. 20성 도전. 19성 드래곤볼 파워 에너지 파! 시발색. 괜찮아. 견장이 남아있다. 에너지 파!
Nope.
아, 아씨 커피 왔다. 오케이, 바지 20성 확인.
Nope.
올라? 아, 망했어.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제발. 아, 씨발색. 아, 진짜 1100억으로 22성 하나 실화야?
팡이 진짜 싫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씨. 아니야, 견장 아직 희망이 있다.
드래곤볼이 모였으니 내가 먼저 소원을 빌어야지. 내 소원은 우리 모두 행복해지기. 이제 흩어져라. 형 그래도 소원은 들어주셨잖아. 긍정적이게 생각하장.
그래, 긍정적이게. 오늘 망했어. 지금 한 80억 썼는데 22성 한 개 복구. 나머지 복구 컨텐츠 2일차 하겠습니다. 매수 모이면 녹화를 종료합니다.